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검은사막 모바일 내에서 방어적인 면이 아주 뛰어난 노바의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느낀 노바의 클래스 리뷰 영상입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노바는 이클립스의 계승 클래스로 샛별과 크라툼을 사용하는 근거리, 중거리 클래스인데요. 커다란 방패를 들고 있는 모습이 얼핏 보아도 단단해 보이는 클래스입니다. 노바는 이클립스의 왕실검술 결과 왕실검술 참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전승 스킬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가 두 가지 스킬을 모두 적용하여 플레이해보니 왕실검술 참은 전방가드 효과도 있고 사냥적인 면에 아주 큰 도움을 주는 스킬이라 많은 분들이 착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전 전투적인 면과 기동성을 상승시켜주는 왕실검술 결을 선택하여 플레이해보았는데요. 노바의 전승 스킬은 둘 다 모두 좋기 때문에 사냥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왕실검술 참을 사용하시고 피브이피 컨텐츠를 자주 참여하시는 분들은 왕실검술 결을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노바는 진급이라는 노바만의 지속기술이 존재하는데요. 이 진급은 폰과 나이트를 소환하는 스킬들을 여섯 번 사용한 후 명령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퀸을 소환하게 됩니다. 이 명령 스킬은 빙결 효과와 몬스터 추가 공격력이 증가하는 피어오르는 얼음가시, 공속과 이속이 증가하는 격돌하는 기병, 노바의 방어적인 면을 담당하는 얼음의 방진 총 세 가지인데요. 퀸이 소환되면 기술 피해량과 피브이피 피해량이 증가하며 삼십 초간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감소 효과와 모험가 피해량 증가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십 초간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 증가, 몬스터 추가 공격력 증가 등의 효과들이 발동됩니다. 다음과 같은 자동 사냥 스킬 구성은 이 진급 효과를 통해 퀸의 소환을 최대한 많이 할 수 있게 구성해보았습니다. 이 중 얼어붙은 대지는 심화를 off로 설정하여 진격이 적용되지 않게 해주시길 추천드리며 사냥 스킬 트리에는 전승 스킬인 왕실검술 결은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만약 왕실검술 참을 선택하신 분들은 형벌 대신 착용하시면 자동 사냥에서 좀 더 높은 효율을 볼 수 있고 하둠 지역에서 자신보다 높은 전투력을 가진 몬스터를 제압해야 하거나 설산, 대사막, 세레칸의 땅에서는 얼음의 방진을 빈 슬롯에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노바의 계열은 아이브와 알이며 노바는 정신력을 필요로 하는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정신력 기억각인은 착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노바의 피브이피와 태양의 전장과 같은 대규모 전투의 스킬 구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노바는 얼음의 방진이라는 방어적인 면에서 아주 좋은 스킬이 존재하는데요. 사냥 유지력에도 도움이 되고 전투적인 면에서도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스킬입니다. 투기장에서는 전방가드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슈퍼아머를 선택하여 사용하시길 추천드리며 얼마 전 밸런스 패치로 인해 잡기 불가 효과도 적용되어 더 좋아진 스킬이기 때문에 이 얼음의 방진 활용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피브이피 스킬 구성은 이 얼음의 방진은 방어적인 면에서만 사용을 하고 전승 스킬인 왕실검술 결과 혹한의 응징을 주 공격 스킬로 활용할 수 있게끔 구성해보았는데요.
투기장에서는 혹한의 응징과 얼음방진이 전방가드 효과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심화를 on으로 하여 슈퍼아머를 적용시켜 주시면 되고, 투기장을 제외한 곳에서는 심화를 off로 하여 전방가드를 적용시켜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노바의 기동성을 담당하는 크라툼의 돌격은 심화를 off로 하여 전방가드를 적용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필드 피브이피 컨텐츠인 검은 태양과 원기의 밤에서는 버프 스킬인 크라툼의 수호 대신 몰아치는 사제를 착용하여 사용하면 기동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콘텐츠마다 바꿔가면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노바의 피브이피 기본 콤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콤보는 나이트를 소환하는 격돌하는 기병을 시작으로 전승 스킬인 왕실검술 결과 혹한의 응징을 주 공격 스킬 연계로 활용하도록 구성한 콤보인데요. 방어벽을 생성하는 얼음의 방진 스킬을 벽을 등지고 사용하면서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다음과 같은 콤보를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노바의 태양의 전장 플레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노바는 기동성이 꽤 좋은 클래스 중에 하나인데요. 전승 스킬인 왕실검술 결의 추가로 기동성을 담당하는 스킬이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노바는 얼음의 방진 스킬의 효과로 자신뿐만 아니라 아군에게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감소 효과와 방어력도 증가시켜줄 수 있어서 대규모 전투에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나이트를 소환하는 공격을 하는 격돌하는 기병과 전방가드 효과도 있으면서 주 공격 스킬인 혹한의 응징과 전승 스킬인 왕실검술 결을 잘 활용한다면 태양의 전장에서도 좋은 효율을 나타내는 클래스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노바의 월드보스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바는 사냥은 좋지만 다른 클래스들보다 스킬들의 타격수가 적은 클래스이고 요즘 다른 클래스들의 월드보스 딜량이 높아져서 상위 보상을 받기는 힘든 클래스인데요. 몬스터 추가 공격력이나 월드보스 피해량 기억각인을 착용한다면 더 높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노바는 전승 스킬 두 가지가 모두 좋은 스킬이라 각자 선호하시는 스킬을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냥적인 면에서 유지력도 좋고 효율도 좋아서 육성적인 면에서 좋은 클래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기동성도 좋아서 검은 태양이나 원기의 밤 콘텐츠에도 좋고 방어적인 면이 아주 좋아서 대규모 전투에서도 근거리 클래스 중에 높은 생존력을 가진 클래스로 보였는데요. 하지만 스킬들의 심화 설정이 아주 중요한 클래스이기 때문에 각 콘텐츠마다 이 심화를 자주 변경해줘야 하는 점이 조금 번거로울 것 같기도 하지만 노바를 선택하여 플레이하신다면 절대 후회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까지 전승 스킬을 포함한 노바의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본 뒤 생각하는 노바의 클래스 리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 노바를 플레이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티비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